그 이상조사는 말이지, 어떤 사람이냐 하면은 참말로 만들면은 이제 우리 동국에서도 화엄초조로 굉장하지만은 말이지, 굉장하지만은 중국에 있어서도 말이지, 현수다 아주 참말로 그 일을 갖다 숭배를 하고 말이지, 이 지엄심 같은 이도 참 청춘의 남의 신념이라고 말이지, 예? 그 이제 푸른 물이 이제 저게 남에서 나긴 났지만은 말이야, 남보다 더 푸르다고 말이지. 이런 식으로 자기보다 낫다고, 어? 현 이상을 갖다가 자기보다 낫다고 실제로 칭찬했습니다. 이상심을 갖다가 이 한쪽에 이 해동 한쪽 귀신이 신게는 막 이상심 가면 막 그냥 이런 심인지 알지만은 말이지. 현수가 근본적으로 수왕 아니고 어, 현수심 심 지엄심이 말이지. 자기봉 낫다고까지 이렇게 참으로 굳고 칭한 참말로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이다 이겁니다. 그 이 앞에 나온 건 이제 현수가 어, 이상심한테 편지예요. 이 편지가 지금도 전해와 있습니다. 열애매일 후에 부처님이 돌아가신 난 뒤에 말이지. 광희불이를 하고 만든 부처님의 그 특징 광명, 불이랑 부처님의 광명입니다. 부처님의 광명을 갖다가 더 빛나게 하고 말이야. 제전법륜내야 법어 웃더니 수리바꾸를 갖다가 웃더니 다시 구분단 말이야. 부처님 같이 말이지. 영법 구조자는 말이지. 이 정법을 하여금 만듦이 영원토록 마음에 머무르서 말이지 없어지지 아니하는 자는 기우법사이라 말이야. 오직 만듦이 신님뿐이다 이것이라. 이러면 말 다행입니다. 아, 광희불이라고 법륜 제전해서 영법 구조라고 하면 말 다행이란 말이야. 현수가 이상을 어떻게 봤냐 하면은 말이지. 예, 참말로 부처님 돌아가시는데 불법이 만듦이 다시 중하게 된 것은 말이야. 오직 예, 신님 하나뿐이지 말이야. 딴 사람 두고는 다시 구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하고 어, 그 편지 끄트머리 가서 또 뭐라고 말했냐면은 아, 내가 현수가 내가 말이지 혹 잘못돼가 있고 악도에 떨어지든가 이리 되걸란 말이야. 예, 오직 법사께서는 불쌍히 여기서 말이지. 예, 불쌍히 여기서 예정을 생각해서 나를 갖다가 만나 구해서 말이야. 세세생생토록 선지식이 되고 도반이 되기를 해달라고 이리까지 간곡한 부탁하냐. 그 편지가 지금도 전해 내려가 있어요. 그마침 이제 이상조사가 아, 참말로 뛰어난 큰 어른이더라 이겁니다. 이 소개하려는 게요. 그런데 이상조사 그 저술이 별로 많이 남질 않았는데 말이야. 남질 않았는데 그 이상조사의 대표적 저술이 뭐냐면은 우리가 장외우는 법성게라요. 법성게. 법성게 이상조사 징입니다. 법성게인데 이게 여기에 따라서 이제 또 해석도 된 것도 있고 이 장기에 해석된 것이 자세한 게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 법성게에서 말이지. 뭐라고 말했냐면은 근데 이 법성게라는 것은 이 화엄 연기의 골수거든. 골수고 이것은 참말로 예, 중국이나 예, 저 일본이나 말이지 한국을 통해서 말이야. 이 참말로 최고 걸작입니다. 최고 걸작이요. 중국도 보라지미 법성게 비슷한 이 이상조사 법성게를 갖다가 본따가 있고 뭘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래갖고 만들어 나한테 보면 안그 아들 장난이야. 예? 마침 말하자면은 이 법성게란 것은 말이지 참말로 뛰어난 저술입니다. 저술인데 그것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말이지. 법성원융무에서 하니 장 아는 거 아닙니까? 제법 부댕 본래적이라 이 법은 만법의 자생입니다. 법성이라는 것은 일체 만법의 자생이라고 말해라요. 에? 일체 만법의 자생은 만든 원융해서 말 무이생이 두 생이 없어. 두 생이라는 것은 만 상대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유무상도 없고 피하상도 없고 있다 없다 하는 상도 없고 말이지. 니다 내다 하는 상도 없고 성하, 선하고 상도 없고 정추 상도 없고 말이지. 시비의 상도 없고 고라고 상도 없고 예? 이 이생이라는 것은 전부 상대 상멸법이다. 생멸법. 생대, 상대 상멸법 이생이라는 것은 이 법, 만법의 자생이라는 것은 원융무애해서 말이지. 연융무애해서 예, 상대적인 말이지. 이 두 생이 없다. 유무, 선하고 두 생이 없다고 말이야. 그래 제비 부동 본래적이라 일체만법이 부동해서 본래로 적적하더라 이겁니다. 무명무상 절일 체하면 안 되면 그거는 이름, 이름 할 수도 없고 말이지. 예? 뭐 모양을 낼 수 없단 말이야. 일체가 전부 다 끊어져. 어? 그걸 갖다 어떻게 뭐 이름이라 할 수 있을까? 그걸 갖다 모양을 갖다 뭐, 뭐 저기 형용도 할 수 없다고 말이야. 맹무도 상부득이야. 그래 절일체에서 그럼 뭐 법성에서는 왔냐면 이것도 강호의 혹 저기 억지로 말이지. 음? 억지로 갖다가 이제 법성이라 하는 게지 말이지. 실제에 해당되는 선 아닙니다. 예? 정지소지요 비영행이라. 이것은 정지, 구경각 성지, 정지랑 구경각 성향입니다. 원각, 아까 이제 정각, 정각을 갖다가 일하사마는 이 법성을 알지 말이지. 알지 비영행이라 말이야. 남은 경계, 땅 경계는 모른다고 말이야. 성문영각도 막 성문영각 경계도 모르 일체 범부 말이지. 경계는 말할 것도 없고, 어? 모든 범부의 경계는 말할 것도 없고, 어, 성문영각도 말이지. 그런 지풍 경계인데 성문영각도 알 수도 없고, 그럼 뭐 십지 등각의 대보살은 알 수 있냔 말이야. 십지 등각의 대보살도 말이지. 이 경계는 부처님의 정각 경계는 모르고 오직 이 참말로만 되면은 구경각을 정한 말이, 이 정지란 말이야. 정지 이것이라마는 법성을 알 수 있지 말이지. 그 이외에서는 이 법성을 알 수 없다. 이것입니다. 이것인데, 그게 이제 아까 내가 예, 이 불법이란 것은 말이지. 예, 불법이란 것은 깨쳐야 된단 말이야. 깨쳐야 돼. 그럼 불법에 깨쳤다. 부처님 깨쳤다. 깨치는 뭘 깨쳤나? 일체만법의 자상을 깨쳤다. 그 즉 법성을 깨쳤다. 이렇게 나오거든. 법성을 깨쳤다. 그 법성을 깨친 긴데 그걸 문자로서는 안 된다. 이렇게 오직 깨쳐야 되지 안 된다. 이렇게 하거든. 어째서 문자로서는 안 되고 오직 깨쳐야 되느냐 말이야. 어? 무행무상 절을 취해서 말이야. 이것은 일체 은설과 말이야. 이론, 문자 이거 전부 떴떨렸단 말이야. 에? 말로 행할 수도 없고 문자로 표현할 수도 없고 말이지. 문자로 표현할 수도 없고 말로도 형용할 수도 없는데 말이지. 에? 없는데 이것을 어떻게 문자에 의지하고 말에 의지해서 알 수가 있냐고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법성이란 것은 말이야. 무행무상절 심심해서 말이야. 예, 예, 무행무상 절일치하기 때문에 이것은 오직 정지로서 알 수 있는 것이지 땅 경계로서는 모른다 이겁니다. 원근본이 이 법성이란 것은 참말로 짚고 짚어서 말이지.
음? 일체가 다 끊어지기 때문에 옷 깨쳐야 안다 이것이라요. 그걸 지금 증명하기 위해서 이 법성게를 갖다 갖다 놓는 기라요. 이 그 현수 말을 증명이 됩니다. 현수는 앞에 깨쳐야 알지 깨치지 않으면 모른다 이렇게 해버리거든. 그게 어째서 그러냐. 그게 이상심이 증명이다 그 말이야. 어? 무인무상 절을 취하기 때문에 말이지. 이 증지소지의 비행이다 말이야. 옷 깨쳐야. 이 법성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했다 이 말이에요. 그게 이제 모든 부처님은 말이지. 모든 부처님이나 모든 조사시인 내의 깨친 그 법선 말이야. 심심미묘하거든. 참말로 짚고 짚고 미묘해서 말이야. 언어도단하고 신명처 말이라. 언어도가 다 끊어져 비다고 말이야. 일체 언설을 다 끊어져 비렸어. 얼추 끊어져 비리고 신명점이라 마음을 가지고 한번 그걸 생각해봐라 생각해볼 수 없어요. 이 신명처 말하는 건 십지등가까지도 말한 기라요. 음? 신명처이기 때문에 유중가지 내장 난가치기야. 오직 증에서만 아직은 보통 뭐 어느 문자로서는 어느 도가 끊어지고 신명처가 멸했는데 어찌 어느 문자를 알 수 있냐 말이요. 오직 깨치해서만 안다 이것입니다. 어? 그게 이제 이 법신이란 것이 아까 말한 그 연기 자체란 말이에요. 연기가 즉 법신이고 법신이 연기인데 요 앞으로는 자세한 설명이 됩니다. 설명이 되는데, 그게 이제 이 부처님이 이 정가를 하시고 난 뒤에도 정말 안 되면 이제 이 연기라는 것은 참말로 심심하고 말이지. 알기 어렵다고 말이지. 알기 어렵다고 그런 말씀 하심이 있는데, 하심이 있는데 이것은 알기 어렵다, 알기 어렵다 하면 자신을 깨치면 당장 알 수 있는 거지만 말이지. 예, 어느 문자로서는 절대로 모른다. 이걸 갖다 이제, 이제 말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이제 그 우리 불교란 근본이 깨친 데 있다는 것은 말이지. 깨친 데 있다는 것은 이 선종에서만 주장하는 것이 아니고, 어, 전쟁 아니고 문자로 가지고 근본을 삼는 말이지. 교가에서도 오직 깨치는 것을 가지고 근본을 삼았지 말이지. 어느 문자로 가지고 근본을 삼지 않았다는 것은 대경이 대강 짐작이 될 줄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 깨치는 기란 것은 말이지, 예? 어떻게 해야만 안 되면 되느냐 이기라요. 어? 이긴데 신심의원이 실계단멸을 하여도 신심, 마음과 몸, 말이 말이지. 다 실계단멸을 하여도 말이지. 말짱 다 막 끊어져 없어진단 말이요. 지금 내가 자꾸 말한 것은 일체의 어떤 마음과 말이 신명과 생각으로도 생각할 수도 없고 말로도 표현할 수도 없는 게 말이야. 모든 마음이 다 끊어져 버리고 많이 생각하는 마음 그게 다 끊어져 버리고 표현하는 말이 말이지. 다 끊어져 버리면은 그러면은 이 바로 깨치는 게 되는 거 아닌가. 그래도 생각할 수 있는 게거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러지만은 말이야. 신심의원이 실계단멸을 하여도 신심의원이 어떤 모든 것이 다 단멸 때에도 종불능 지피 지 친증 소연열반이라고 말이야. 이것은 뭐냐면은 예, 친증 소연열반이라는 것은 대가 경과 경계는 모른다 입니다. 대가 실견 말이지.
우리가 이제 참말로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들어가서 말이요. 언어 문자가 다 끊어지고 신심 말장 정밀한 일기 대정밀 적정한 정밀 경계에 들어가 빌거든. 그러면 그것이 지금 말하자면 바로 깨친 거 아니가. 그건 아니다 그것이에요. 그것은 어째 그러냐면은 음, 예, 언어와 신심 어원이 다 정밀한 이것을 갖다가 우리 불교에서는 아리아식이라고 합니다. 아리아식. 아리아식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 아리아식이란 것은 말이지. 아리아식이란 것은 모든 것이 다 이제 아, 끊어져 비죠. 끊어져서 인참 표현하려 표현할 수 없는 것인데 말이지. 그렇지만 이것은 실제 생멸식이라요. 아직 불교만 구분 자성이 아니다. 예, 자성이 아니기 때문에 예, 설사 말하자면은 신심 어원이 정멸을 한 말이야. 아리아식의 경계에 들어갔더라 해도 신여 자성은 모른다 이제. 신여는 아니게 아리아식이지. 신여 자성은 모른다 이라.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이 대승불교에서 말한 것이 아니라 아, 근본 말이요. 근본 불교인 뭐지 부처님 말이지. 예, 원시 불교에서도 말이야. 원시 불교에서도 이것을 근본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연기가 참을 연기란 것은 신심에서 참말 알기 어려운데 제일 무엇이 장애가 되냐면 아래아가 근본을 장애를 삼다 이렇게 했습니다. 아래아, 아래아, 어? 아래아 참 근본 저 장애를 삼다 이렇게 하거든. 그 아래아 근본 장애를 삼는 거는 어느 신심이 만데 신심 언이 실계 단밀 해도 이것은 모른다 이 말과 같은 인데 아래아 근본 아래아가 가리서 이 연기 심심법을 모른다 이렇게 하는 것은 말이지. 예, 경에도 있지만은 남전에 경에도 있지만은 율장에 천문이 나와요. 응? 부처님이 정가를 하시고 난 뒤에 연기법을 더 많이 역순으로 관하시거든. 관하시고 난 뒤에 그걸 말, 그 좋은 법을 갖다가 이제 삼십 일 동안 관하고 난 뒤에 중생에 만든 이 참말로 이 좋은 법을 모른다고 말이야. 모르는데 그 모르는 그 원인은 어느 곳이냐? 아래아가 가리기 때문에 그렇다. 그렇게 선언을 해주신다. 그런데 실제 만들면 일체가 모든 다음에 대정밀지인 말이야. 무심인 말이지. 정밀지인 예, 예, 아라에서도 말이지. 이 부처님의 정가 경계는 모른다 이겁니다. 그러던 하항능이 사유심으로 말이지. 하물며 능이 사유심, 생각하는 마음 말이지. 생각하는 마음, 측도월의 영각 경계리요 말이지. 예? 부처님의 만듦이 대각 말이지. 예? 예? 대각 세존의 만듦 원각한 경계를 갖다 어찌 측량할 수 있냐고 말이라. 어? 아까 내가 자꾸 어느 문자를 가지고는 도저히 만듦 이 불교라는 것은 모르는 것이고, 이, 저, 깨, 깨친다, 깨친다 이렇게 했거든. 그럼 어느 문자가 떨어진 만듦이 정밀한 여기서 날 수 있나? 어느 문자가 떨어진 정밀한 이 무심 경계에서도 부처는 또 모른다. 그건 아리아 경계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또 말했거든. 이랬는데, 예? 무심 경계에서도 모르는데 말이지. 하물며 말이여 사유심, 이 생멸 유심경입니다. 유심경계로서 어떻게 만들면은 부처님의 경계를 갖다가 알 수 있냐? 연기법을 알 수 있냐 입니다. 만약 유심경계로 가지고 연기법을 알락한 사람이는 여치 행하야 만들면 소 수미상하여도 종불능디 지라 말이야. 개똥보지 불로가야 만들면 수미상을 태우려고 한다. 그 미친 사람 아니야. 개똥보지 불로가야 상을 태우려고 하면 상이 타냐 그 말이야. 개똥보지. 화나게 말하자면 하나님께는 만, 저, 뭐, 저기, 불인가이 말이지. 예, 불인가이 갖다 뭘 갖다 태우려고 들려는지 알 수 없지만은 말이지. 알 수 없지만은 말이지. 그니까 개똥 뭉치 불가에 그는 수미산을 못 태운다고 말이야. 못 태워. 그거는 절대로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사유심으로서는 말이야. 예, 부처님의 그 경계에는 안 된다 이겁니다. 사유심 말이지. 그건 만약 개똥보지 불 가지고 수미산을 태우는 거 마찬가지로 안 된다 이 말인데, 개똥보지 불 가지고 수미산을 태우려고 한 사람 그 미친 사람이에요. 미친 사람. 그냥 아까 현수스님이 말씀했거든. 만약 누구 어느 문자로 가지고 말이지. 어느 문자로 가지고 어 실제에서 말한다면은 연기를 갖다가 안락한 사람은 말이야. 그 사람이 미친 사람이다 이렇게 했거든. 그것은 쉽게 말하자면은 개똥보지 불 가지고 어 수미산을 갖다가 태우려고 하는 사람 같이 말이야. 다 같이 미친 사람 안 된다 이겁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불법이란 것은 말이지. 불법이란 것은 반드시 깨쳐야 되는데, 예? 깨쳐야 되는데, 이 깨친다는 것은 어느 문자로 가있구만 모를 뿐만 아니라 말이지. 이 어느 문자가 다 떨어진 말이지. 대적증, 대무심지, 즉 아래에 있어서도 불법은 모르는 것이다. 알겠습니다.